최근 발표에 의하면 사망자 4명 중 1명은 암으로 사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사망자가 많은 암순위를 알려드립니다. 두 가지 암을 극복한 경험으로 들려드리는 건강과 행복 스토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위는 폐암입니다. 10만 명당 36.8명이 사망했으며 공기오염과 관련이 있는 것 같습니다. 2위는 간암입니다. 간암은 치명적인 암이지만 회식문화 감소 등으로 계속 줄어들고 있는 추세입니다. 3위는 대장암입니다. 식습관이 서구화된 영향이 크다고 생각됩니다. 4위는 위암, 5위는 췌장암입니다. 전통적으로 한국은 위암이 높은 편입니다. 짜게 먹는 습관이 주요 원인으로 생각됩니다. 6위는 유방암, 7위는 전립선암, 8위는 백혈병입니다. 이 세 가지 암은 계속 늘어나고 있는 추세입니다. 현대에는 환경 호르몬 노출이 심하기 때문에 호르몬 계통의 암은 지속적으로 늘어날 것으로 생각됩니다. 9위는 식도암, 10위는 뇌암과 자궁암이었습니다. 몸의 만성염증 상태를 낮추고 환경 호르몬 등에 주의하여 항상 건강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한국의 암 발생 순위와 간략한 원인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건강 잘 관리하셔서 행복한 삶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